평소 손에 힘이 빠져 물건을 자주 떨어뜨리거나 손가락과 손바닥에 저림 증상을 느낀다면 수근관증후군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
손목을 지나가는 정중신경을 압박해 손가락이 통증이 생기는 질환을 수근관증후군이라 합니다.
주로 집안일을 하는 주부에게 많이 나타나는데 당뇨나 갑상샘 기능 저하 같은 질환이 있다면 더 잘 생길 수 있습니다.
손등을 맞대고 일 분간 유지할 때 손가락이 저린다면 수근관증후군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
평상시 무거운 주방기구를 들 때 손바닥이 위를 향하도록 해주시면 손목에 무리를 덜 줄 수 있습니다. 손목 스트레칭도 도움이 되는데요. 팔을 쭉 편 뒤 손등을 몸쪽으로 가능한 범위만큼 쭉 당겨 십 초 정도 유지합니다. 이 캠페인은 티비조선과 함께합니다.